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가로경매 김준형입니다. 요즘에 서울 지역에는 대출이 안 나오고 다가구 주택은 낙찰을 받고 싶고 상당히 고민 많으시죠? 대전 지역도 상당히 많이 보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대전 지역보다 요즘에 더 핫한 지역이 있습니다. 그 지역은 충청북도 청주시인데요. 청주시는 지금 하이닉스 반도체가 증설 계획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나날이 임차 수요가 상당히 증가하는 지역이고요. 다가구주택은 임차 수요가 증가를 해서 임대료가 더 많이 나오면 당연히 매매 금액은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동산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충북 청주시 흥덕구 봉명동에 위치한 상가주택 경매 물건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물건은 제가 현장 임장 갔을 때도 상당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했던 물건인데요. 제가 지금부터 세부적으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2025 타경 15386번입니다. 위반 건축물이나 임차권 등기 이런 선순위 임차인이 없는 아주 깔끔한 물건입니다. 위치는 충청북도 청주시 흥덕구 봉명동에 위치해 있고요. 2876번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토지 면적이 101평입니다. 와, 토지 면적이 엄청나게 크죠. 건물의 면적은 667.86제곱미터입니다. 그리고 감정가가 15억 7천만 원의 감정평가가 되어 있고요. 지금 현재는 30% 유찰된 금액인 11억 300만 원부터 진행이 되는 물건입니다. 보통 지방의 물건은 한 두 번 정도 유찰이 돼야 입찰 검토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아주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 물건은 제가 보기에는 이번 회차에 낙찰이 아주 유력한 다가구 주택입니다. 입찰기일은 2026년 2월 24일이니까요. 이 물건 관심 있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제가 수익률까지 아주 세부적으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현장에서 촬영한 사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경매 정보지에 있는 사진보다도 제가 촬영한 사진이 훨씬 더 선명하게 잘 나오니까요. 봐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자, 1층에는 상가로 운영을 하고 있고 1층 상가를 보면 지금 영업을 하고 있는 것으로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내부를 들여다보면은 지금 전부 다 집기는 빠져 있는 상황이고 점유하고 있는 임차인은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2층, 3층, 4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4층은 주인 세대가 현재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층과 3층은 각각 5가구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투베이죠. 1.5룸과 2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건물의 외관은 상당히 양호하고요. 이 옆에 있는 건물을 보면 똑같이 생겼습니다. 아마 최초에 건축하셨던 분이 동일인 분으로 보이고요. 그 동일인 분이 각각 다른 분의 매각을 한 그런 부동산으로 보여집니다. 아무튼 이 물건의 외관 상태는 상당히 괜찮고 양호한 상태입니다. 건물의 측면 부분인데요. 측면 부분에는 자, 벽돌로 마감을 했습니다.
건물의 외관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깨끗합니다. 샤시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1층의 필로티 부분도 정말 어디 하나 흠잡을 정도 없이 깨끗한 물건입니다. 그리고 4층의 주인 세대를 보면은 지금 이쪽 부분이 이렇게 비를 맞지 않도록 설치해 놓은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이 제시의 물건으로 포함이 되어 있고 매각에 포함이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건물의 전면입니다. 1층 부분인데 주차를 하기 위해서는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고 주차 총 대수는 한 8대 정도는 주차가 가능해 보이는 현황입니다. 1층의 주차 공간 필로티 부분이고요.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이 깨끗합니다. 이 측면에는 도시가스 계량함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무인 택배함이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우체통은 이 가운데 이렇게 위치를 해 있네요. 건물의 측면 상태도 상당히 양호합니다. 지금 이쪽 방향이 남향이 되겠고요. 이 반대쪽은 북향이 되겠죠. 주인 세대 거실 기준으로 봤을 때 남향이라 주인 세대는 햇볕이 아주 잘 들어옵니다. 이 앞에 건물에 가려져서 3층까지는 햇볕을 받을 수는 없지만 주인 세대는 상당히 햇볕이 잘 들어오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건축물 대장을 봐도 위반사항 없이 아주 깔끔한 건축물이고요. 건축물의 현황을 보면 1층에는 1종 근린생활시설 소매점으로 되어 있고 2층, 3층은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5가구씩 되어 있고요. 4층 같은 경우에는 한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4층에는 주인 세대로 되어 있고 2층, 3층은 원룸과 1.5룸의 구조로 되어 있는데 정확한 내부 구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정평가서에 있는 도면으로 검토를 해보면 2베이 1.5룸의 구조라고 나오는데요. 이런 식으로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쪽은 2룸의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쪽은 1.5룸으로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죠. 이 지역에서는 2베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이쪽도 2베이로 되어 있고요. 여기도 2베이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돼서 1.5룸 2베이가 총 4개, 2룸이 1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3층 같은 경우에도 2층과 동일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4층은 주인 단독 세대로 되어 있는데요. 3룸의 구조로 되어 있고요. 주방과 거실이 상당히 큽니다. 저희 아까 사진에서 봤을 때처럼 주인집은 거실 창문 기준으로 남향을 보고요. 이쪽은 북향을 보게 되겠죠. 5개의 발코니, 이 테라스 부분도 주인 단독이 사용을 하게 되고요. 제가 건물 외관 사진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이쪽이 이렇게 지붕을 씌워놔서 비를 맞지 않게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제실 물건으로 평가가 되어 있고요. 매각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도 주인분이 거주하시는 그런 주택으로 보여집니다. 임차인의 현황을 보면 말소 기준 권리보다 전부 다 전입신고가 늦기 때문에 전원 다 대항력은 없는 임차인입니다. 임차인이 총 5명으로 신고가 되어 있는데요. 제가 분명히 이 지역은 청주에서도 상당히 괜찮은 지역이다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경매 정보지를 보니까 방은 11개인데 임차인은 5명밖에 신고가 안 돼 있다. 그럼 공실이 5개란 말인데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 지역이 위치가 안 좋은가 아니면 월세가 너무 많은가에 대한 부분을 확인을 해 보면서 이런 궁금증을 해결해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도로 해당 부동산의 위치를 보면 왼쪽으로는 청주 산업단지가 아주 크게 위치해 있습니다. 옆으로는 LG화학 청주 공장도 보이고요. LG일렉트로닉스 청주 사업장, 그리고 청주 하면은 SK하이닉스를 빠질 수가 없는데요. SK하이닉스가 지금 현재 증설 계획을 하고 있고 현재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사 인부들이라든지 점점 더 이 지역의 임차 수요층이 더 풍부해지고 있는데요. SK하이닉스가 증설이 끝나게 되면 아마 이 지역은 점점 더 임대료는 올라가고 방이 없는 그런 지역으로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왜 임차인이 5명밖에 전입하고 있지 않을까 라는 궁금증이 아직도 풀리질 않는데요. 그럼 이 지역에 월세가 상당히 많아서 공실이 있는 건가? 그것도 한번 같이 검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는 주택의 위치는 이쯤에 자리 잡고 있고요. 이 근처의 월세를 보니까 이 앞으로는 6개 정도가 나와 있고 이 옆으로는 대략적으로 한 20개 정도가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이 지역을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다가구 주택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 다가구 주택에 비해서 월세에 나온 매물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요. 인근의 임대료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 앞에 나와 있는 거는 원룸인데요. 24제곱미터가 보증금 300에 월세 35만원 정도로 측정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검토하는 주택은 1.5룸 구조 2베이 구조이고요. 9평의 건물이기 때문에 35만원짜리 물건과 비교를 해보면 면적이 저희가 오늘 보는 물건이 훨씬 더 큽니다. 35만원 이상의 임대료는 충분히 구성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보증금 1,000만원에 월세 60만원으로 등록이 된 물건도 있습니다. 자, 이 물건은 12평이네요. 아마 투룸 또는 1.5룸에서 방이 상당히 큰 집으로 보이는데요. 또 신축입니다. 신축이기 때문에 아마 월세는 조금 더 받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는 물건이고, 전반적으로 월세 시세를 검토를 해보면 월세는 50만원 정도가 충분히 받을 수 있고요. 제가 현장에서 조사했을 때도 1.5룸의 구조는 50만원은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오늘 저희가 보는 주택이 2019년식이기 때문에 그렇게 오래되지도 않고 한 6년, 7년 정도밖에 되지 않은 건물이라서 내부 컨디션도 상당히 괜찮을 것으로 그렇게 보이죠. 일단 임대 매물은 주변에 그렇게 많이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월세 분석을 할 때 직방이나 다방도 많이 검토를 하는데요. 자, 그럼 직방에는 물건이 얼마나 나와 있을지 한 번 더 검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방으로 보니까 인근의 월세 물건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저희가 보는 경매 물건이 이쪽에 있거든요. 요 밑에 보면은 한 개의 월세 물건이 나와 있고 인근에는 다 수량을 더해도 20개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이 지역의 월세 물건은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결론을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아까 사진으로 봤을 때 저희가 오늘 보는 경매 목적물과 옆에 있는 주택이 동일하게 생겼고 아마 건축을 예전에 했던 분이 같다라고 얘기를 드렸는데요. 그 옆에 있는 건물이 보증금 500만 원에 월세 45만 원으로 광고를 하고 있고요. 관리비는 10만 원입니다. 그럼 관리비까지 더하면 매월 55만 원인데요. 이 물건의 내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물건의 내부가 아마 오늘 저희가 보는 경매 목적물과 내부 컨디션이 아주 유사할 것으로 추정이 되는 물건입니다. 내부는 상당히 깔끔하네요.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옵션들은 다 비슷하게 들어갈 것으로 보이고요. 내부 구조도 아주 유사할 것으로 추정이 되는 사진입니다. 방의 구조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쪽은 베란다겠죠. 여기 세탁기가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자, 전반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도 상당히 깔끔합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구조가 보증금 500만원에 월세 45만원에 관리비 10만원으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주택이라 오늘 저희가 보는 경매 목적물 내부와도 상당히 유사하다라고 추정이 가능한 사진이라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위치와 월세 분포를 검토를 해봤는데요. 위치도 괜찮고 주변에 월세 물건도 별로 없는데 왜 임차인이 5명밖에 신고가 되어 있지 않을까, 공실이 왜 5개나 있을까라는 궁금증이 아직도 듭니다. 제가 두 가지로 추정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임대인이 높은 월세로 임대 매물을 내놓았기 때문에 중개거래가 원활하게 안 되었을 가능성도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임대인이 너무 까다롭기 때문에 임차인을 아마 골라받지 않았나, 그렇게 추정이 됩니다. 그런 추정 아니고서는 이 지역이 이렇게 5명까지밖에 권리신고가 안 되어 있다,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건물의 등기부등본이나 토지 등기부등본도 특별한 내용은 없는 물건입니다. 지금까지 본 경매 물건에 대해서 월세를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과 3층 같은 경우에는 투베이 구조 총 8개가 구성이 되어 있었고요. 보수적으로 월세를 45만원 받는다고 계산을 해보면 보증금 4천만원에 월세는 360만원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층별로 투룸이 한 개씩 있습니다. 투룸은 보증금 500만원에 월세 60만원으로 계산을 해보면 보증금 1000에 월세 120만원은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주인 세대에는 내가 거주하지 않는다면 아주 보수적으로 보증금 1000만원에 월세 90만원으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1층이 지금 현재 음식점으로 운영을 하고 있다가 퇴거를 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1층 같은 경우에도 월세는 80만원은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보증금 1000만원에 월세 80만원으로 계산을 해보면 이 건물에서 나오는 한 달의 월세는 650만원입니다. 저는 지금 관리비를 제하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죠. 관리비를 10만원 별도로 받는다면 여기서 100만원이 더 플러스가 되고요. 750만원까지 매월 현금 흐름이 가능한 부동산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11억 초반까지 유찰이 되었는데 월세가 상당히 괜찮고 위치도 괜찮고 건물의 내부 컨디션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이 부동산에 많은 분들이 임장을 왔다 가셨다는 부동산 사장님의 말씀도 있으셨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이번 회차에는 낙찰이 충분히 가능해 보이는 부동산이고요. 단 하나, 이 물건이 아무리 괜찮다고 하더라도 너무 높은 금액으로 입찰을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이 지역에 거래되는 수익률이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거래되는 수익률과 인접하게 낙찰을 받는다면 사실은 매매거래로 사는 것과 큰 다를 바는 없거든요. 경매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정확하게 수익률 따져보시고 인근의 매매 사례 분석을 해 보셔서 정확한 입찰가 산정하시길 바라겠고요. 제 머릿속에는 지금 입찰가 어느 정도 정리가 되어 있는데 제가 공개적으로 얘기해 드리기에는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있으니까요. 이 물건에 관심 있는 분들은 현장 나가셔서 이것저것 조사해 보시면 충분히 매력적인 부동산이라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제가 청주를 다녀와서 정말 괜찮은 부동산이라고 생각이 되는 물건에 대해서 제가 사무실에서 정리를 한번 해봤는데요. 이 물건을 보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 영상 오늘 참조하셔서요. 너무 높은 금액으로 입찰가 작성하지 마시고 적정한 금액으로 입찰가 작성하셔서 좋은 금액으로 낙찰받아서 임대 운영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확실한 거는 공실은 없는 부동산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2월 달에 다가구 주택과 재개발 특강이 있습니다. 저희가 더보기에 링크 올려드릴 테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리고요. 저희 이가로 경매 오픈 채팅방도 들어오시면 제가 실시간 답변도 해드리기 때문에 채팅방 들어오셔서 이것저것 물어보시면은 제가 최대한 그 범위 내에서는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이 청주에 있는 부동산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요즘에 날씨도 상당히 따뜻하니까 현장 임장 다녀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